오늘 말씀은 시편 22편 24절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외로움과 고독감이 생기거나 또 육체적인 고통, 질병으로 말미암은 고통일 수도 있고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말미암은 육체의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 또 감정적인 어려움들, 또 주변 사람들과 편안하지 못하고 계속 비난받고 조롱받고 무시당할 때, 이런 모든 일들이 있을 때 이게 얼마나 마음이 곤고해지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24절에는 지금 뭐라고 하냐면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하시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곤고한 사람들의 곤고를 멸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싫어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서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은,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이렇게 심히 아프고 조롱받고 비난받고 무시당하고 또 외롭고 고독하게 살고 침묵하고 이런 삶을 계속 산다면, 그런 상태에서 도움을 구한다면 과연 어떻게 사람들은 반응할 것인가? 신앙이 깊고 주님의 마음을 가진 분들은 도우려고 하고 기도해 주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싫어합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이 곤고한 자를 대하시는 것과 정반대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더 멸시한다든지 더 싫어한다든지 나하고 안 만나려고 하겠죠. 거리를 두고 연락도 안 받고 끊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마음이 아프고 육체가 아프고 외로움과 고독함이 심해지고 무기력해지고 방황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멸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멸시하지만 하나님은 멸시하지 않고, 사람들은 나를 싫어서 안 만나려고 하고 연락도 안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반대로 나를 도우시되 부르짖을 때 들으셨도다. 계속해서 울부짖을 때 너무 슬프니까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간구할 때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만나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상황이 어렵고 감정이 어렵고 육체도 지치고 병들어갈 때, 아, 나를 무시하지 않는 하나님, 나에게 얼굴을 돌리지 않는 하나님, 나를 싫어하지 않으시고 나를 도우시려고 좋아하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마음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요새 곤고해지는 때가 많고 또 곤고한 분들이 많아지는데 하나님은 2배, 3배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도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만 보시고 육체만 보시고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분들이 아니라 마음과 육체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심으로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시고 만나주신다는 이 말씀의 역사가 우리 모든 심령마다 육체마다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